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러한 철판을 가지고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베큐 그릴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 철판은 서버 컴퓨터의 칸막이 그리고 선반으로 사용하던 철판인데 두께는 약 1mm 정도 됩니다. 이 철판을 이용해서 바베큐 그릴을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철판의 개수는 약 한 7장 정도 되는데 이것을 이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철판을 4개를 이용해서 4개를 둘러싸워서 박스를 만들 예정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와 같이 박스가 만들어졌고 이 박스를 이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윗면은 일단 용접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아랫면 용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일단은 튼튼한 박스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의 하단 부분에 마개를 덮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 박스를 이거를 덮는 이유는 이것은 하단 부분에 이걸 뒤집으면 위에 이게 밑, 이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는 것이다. 아래 부분을 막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박스는 완전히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박스 안에서 불판이 아래 위로 오르내리도록 하는 거와 윗판을 까는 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탕판이 완성되었습니다. 탕판을 용접해서 붙이겠습니다. 자, 이제 박스는 완성되었습니다. 박스 안에 들어갈 숯통을 만들어서 숯통이 아래 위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고, 이 통 하단에 바람구멍, 즉 공기구멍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동성을 편리하게 하기 위하여 아랫부분에 하단에 바퀴를 부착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바퀴가 달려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어집니다. 여기 보이는 이 판을 이용해서 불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숯불의 불통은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어야 숯불에서 바람이 들어와서 숯불이 활활 잘 탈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단 부분에 구멍을 뚫을 예정입니다. 구멍을 뚫기 위해서 이 부분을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드릴로 구멍을 뚫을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은 접어서 그릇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접을 자리이고, 이 교차점은 구멍을 뚫을 자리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자세히 보시면 요 부분은 요렇게 잘라서 요 부분은 접어서 그릇 형태로 만들 예정입니다. 자, 이와 같이 모서리를 따고 이제 여기에 구멍을 뚫은 다음에 요거를 접어서 그릇 형태로 만들면은 숯통이 완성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기에 구멍을 뚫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숯통을 만들 수 있도록 구멍을 뚫는 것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숯통을 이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네 모서리를 용접으로 때우겠습니다. 그러면 숯통은 완성됩니다. 그 다음 숯통이 위아래로 오르내릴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발을 왼쪽으로 돌리면 숯통 받침대가 하단으로 내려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숯통 받침대가 위로 올라오는 이러한 형태의 숯통 이송 장치가 부착이 되었습니다. 아울러 이와 같이 숯통을 안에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레버를 돌려서 숯통을 아래 위로 오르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불구멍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불구멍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석쇠를 위에 올려놓으면 이제 바베큐 그릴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로써 숯불 바베큐 그릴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와 같은 숯불 바베큐 그릴이 완성되었고요. 이 숯불 바베큐는 아래에 이와 같이 바퀴가 달려서 이송이 편리하고 앉아서 좌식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또한 숯불을 아래 위로 상하 조절이 가능하고 불구멍을 조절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숯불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